임영웅님.
임영웅 씨입니다. 남자 신인상 임영웅 씨. 자, 무대 가운데로 예.
축하드립니다. 네, 임영웅 씨는 올 삼월 내 이름 미스터 트롯에서 우상을 차지하며 대중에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린 뒤 다방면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아, 임영웅.
불렀다 하면 차트인 가요계는 물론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자, 이공이공 트롯 어워즈 남자 신인상 임영웅입니다. 이미자 씨께서 직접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자, 그럼 임영웅 씨 소감을 잠깐 들을까요? 예.
네, 아유, 어, 제가 받을 거라고는 진짜 <laughs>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어, 어, 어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막상 진짜 올라오니까. 어, <laughs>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 감사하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자, 임영웅.